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신뢰하는 자가 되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신뢰하는 자가 되자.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난주부터 우리는 이 창세기 원 역사에 이어지는 그 12장부터의 족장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는 사람들, 그러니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에 대해서 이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참으로 중요한데, 하나님께서 타락과 그 홍수 심판 이후, 그리고 바벨탑 반역 사건 이후 어떻게 사람들과 이제 동행하시게 되고 관계하시는지에 대한 중요한 그 믿음의 그 방법, 그걸 보여주는 첫 모델, 어떻게 믿음으로 하나님과 관계하는가라는 걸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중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이제 하나님이 누구시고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알려주시고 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말씀하시면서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그 관계가 다 이 깨어져 버린 그 세상을 살아가면서 어떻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과 신실한 관계를 맺으며 살아갈 것인가라는 거. 이걸 우리가 이제 바르게 알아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바로 이런 모델, 이런 삶의 구체적인 방법이 지금 여기에 나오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진심이 담겨 있음을 우리가 확실히 믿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그 하나님의 이루어신 살아있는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누구신지 또 우리는 어떻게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다. 이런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이제 성경에는 오류나 오기가 좀 있다고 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이 왜곡되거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것에 무슨 하자가 생기는 그런 건 아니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리한 아브라함의 그 초기 그 행적을 좀 우리가 처음에 정리를 하면, 아브라함은 갈대아 우르 출생이 아니라 에블라 문명권 하란에서 태어났다고 그랬고요. 또 아버지 데라가 그 아브라함의 어린 시절 그 갈대아 우르로 그 아마 이사를 갔다가 그곳에서 이제 아브라함의 그 동생이었던 하란이 죽은 후에 어쨌든 하나님의 섭리로 다시 이제 다 가족을 데리고 에블라 지역, 그러니까 자기의 본토 친척들이 살고 있는 그 메소포타미아 북쪽 하란 땅으로 돌아왔다라는 걸 우리가 분명히 살폈습니다. 이런 그 데라의 이동에 대해서 이 성경이 보여주는 연대와 또 세계사 고고학적 발굴에 의한 그런 역사를 통합해서 살펴보면, 이 메소포타미아 지역에 이제 나라가 점점 형성해 갈 때 진정으로 통합제국이라고 보는 게 이제 아카드 제국입니다. 그 아카드 제국이 있었는데 이 아카드 제국을 그 수메르 북쪽 지역에 있었던 구티족이 이제 무너뜨리게 됩니다. 그 구티족을 다시 이긴 왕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구티족이 무너졌는데 그 구티족을 다시 이기는 그런 일이 있었는데 그걸 이끌었던 왕이 그 우르 땅의 지배자 우트헤갈이라는 사람이었죠.
그때 이제 성경과 이렇게 연관해서 살펴보면 아브라함의 나이가 한 43세로 보이고요. 또 그 우투헤갈이 이제 그 땅을 차지했지만 또 신하에 의해서 죽는데 그를 죽였던 그 신하가 우르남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우투헤갈을 죽이고 이제 우르 삼왕조를 세우게 되는데 그때 이제 아브라함의 나이가 한 54세 정도로 이렇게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브라함은 175세에 죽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 아브라함의 100세에 그 낳은 아들이었는데 이 이삭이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을 그 나이 60세 때, 그러니까 아브라함으로 따지면 160세쯤에 그렇게 이제 자녀를 낳은 건데 그때 시기가 아마도 우르 삼왕조, 그 삼왕조가 멸망을 하게 되는 그런 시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데라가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오게 된 역사적인 배경에는 구티족의 멸망 시기, 그러니까 우투헤갈이 등장할 때이거나 또는 우르남무가 우투헤갈을 죽이고 우르 삼왕조를 세우는 혼란한 시기였을 가능성이 많죠. 보통 이제 한 나라나 국가, 뭐 도시 이런 데서 그 도시 국가를 지배하던 뭐 정권들이 무너진다면 당연히 그 한 정권을 지지하고 그 정권 밑에 몰려있던 사람들이 쫓겨나거나 죽임을 당하면서 물갈이가 되죠. 그러니까 그런 혼란한 시기에 이 데라가 아무래도 그때 이제 갈대 우르 지역을 떠난 곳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에블라 지역, 그러니까 하란으로 다시 돌아오게 됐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곳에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듣게 되는데 그 하란 땅에서 이제 듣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고자 하는 이 아브라함을 그래서 풍요롭고 잘 나가는 땅, 뭐 모든 이 세계의 어떤 내 말을 잘 들으니까 막 주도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어떤 문명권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메소포타미아로 인도한 게 아니고 또 그렇다고 해서 아프리카 쪽으로 더 넘어가서 또 다른 풍요로운 나라라고 할 수 있는 이집트로 이끈 것도 아니고 그를 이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할 수, 살아갈 수 있는 땅, 그러니까 하나님이 믿음의 사람을 통해 이루시고자 하는 그 미래를 만들어낼 수 있는 땅, 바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인도를 하시는 겁니다. 뭐 그 당시 가나안 땅은 이 메소포타미아 땅에 비하면 완전히 야만인의 세계라고도 볼 수 있었겠죠. 자, 그래서 처음 도착한 가나안 땅이 이 갈릴리 바다와 사해, 이 갈릴리 호수와 사해 바다 중간쯤인 세겜 땅이었습니다. 자, 근데 이제부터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살아가는 그 믿음의 이 일정이 시작된 아브라함을 잘 살펴보는데 가는 곳마다 그가 하는 모든 말과 행적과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죠. 자, 그렇게 본다면 아브라함이 이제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이끄심을 따라간 그곳에서 하는 제일 첫 번째 행동들을 보면 바로 그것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뭐 세겜 땅이든 뭐 베델 땅이든 헤브론 땅이든 브엘세바에서든 그는 어디를 가든지 항상 가장 먼저 하나님께 단을 쌓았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죠. 뭐 단을 쌓는다는 게 요즘으로 말하면 예배 아닙니까? 예배가 뭡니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는 사람들이 주님의 이름으로 그의 살아계심 앞에 이 땅에도 여전히 주님은 함께 계신다라는 걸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내가 거하는 이 땅의 주인이 하나님이시고 우리 삶의 주도자가 되신다라는 걸 바로 인정하는 게 그게 예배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내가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께서 내가 움직이는 이곳에 살아계시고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고백을 그 이제 함께 살아가게 될 모든 사람과 그들 앞에서 먼저 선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먼저 나는 이런 사람이다라고 얘기를 함으로 말미암아 그가 이제 그 땅에서 살아갈 때 자기가 미리 얘기한 게 있으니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처럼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거기서 죄를 짓거나 세상의 욕정과 욕심을 따라가지 않는 그런 구별된 삶을 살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간 그곳에, 그러니까 새로 어떻게 이주한 그곳에서 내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이 사람들이 잘 모른다고 생각을 하면 자신의 정체성을 바르게 밝히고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일들을 집중하지 않을 수 있죠. 슬쩍 감추게 되고 그러면서 이제 모른 척하고 그냥 세상이 살아가는 비슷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날도 그렇지 않습니까? 분명히 교회를 다니는데 사회에 나가면 교회 간다는 말을 하지 않죠. 그리고 이제 그 사회 속에서 하는 대로 같이 휩쓸리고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가 죽음의 위기를 당하는 막막한 절망 속에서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이 사실을 알게 될 때 죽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올바른 예배하는 자, 그리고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그 부르심을 따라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살았거든요. 그렇게 할 때에 그가 그 하나님을 그렇게 주인으로 인정하니까 하나님께서 기꺼이 그의 주인이 되어주시는 거죠. 그의 삶을 책임져 주시고, 그래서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그래서 아브라함의 삶의 진정한 주인이, 책임자가 되어주신 겁니다. 근데 반대로 이런 예가 있죠. 그런 하나님의 그 분명한 부르심을 알고 그 하나님께 직접적인 말씀을 들었음에도 그런데도 이제 실패했던 사람, 그 예배에 실패하고 완전히 실패한 인생으로 가버린 바로 가인 같은 사람도 있었죠. 그 예배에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해 주신 예배를 바르게 드리지 못했을 때 하나님께서 직접 나타나셔서 분명한 믿음의 삶, 예배의 삶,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확실하게 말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이 가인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소홀했고 외면했고 자기 감정에 집중하다 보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예배를 받아주시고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기의 친동생 아벨을 시기해서 심지어 자기 친동생을 죽이는 자, 죽이는 그 살인자로, 약탈자로, 사기꾼으로 그가 이렇게 변질돼 버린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으면서도 우리의 삶의 현실을 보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갖고 살아간지를 압니다. 분명히 하나님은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책임질 수 없는 것에 대해서 놓으라 말씀하시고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것에 대해서 행하라 말씀하시는데 끝까지 자기 생각에 고립되고 자기의 감정과 느낌을 놓지 않으면서 자꾸 다른 핑계를 댈 수 있겠죠. 바로 그런 게 가인의 삶이 될 수 있다 그 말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가인이 아니라 이 아브라함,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들의 순종하는 이 아브라함의 삶을 잘 본받아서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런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사를 가는 곳곳마다 그곳에서 가장 먼저 그 땅이 하나님의 주권에 속한 땅임을 고백하고 그 이사간 그 새로운 집이 어떤 죄악의 터, 음욕의 터, 욕심의 터가 아니라 거룩한 사명의 터, 사명을 이루어내는 어떤 그 전진 기지가 될 수 있도록 결단을 하고 또 그것을 위해서 이제 간 곳에서 주변의 사람들을 초대하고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요 거룩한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알리고 그렇게 함께 예배로 그들을 초대하고 함께 우리 하나님 앞에서 제단을 쌓고 그래서 우리가 누구인지를 온 열방에 알게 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으로 새로운 어떤 그 터를 옮기고 또 새로운 뭐 직장을 만들고 새로운 뭐 사업터 또 새로운 뭐 물건을 사거나 이럴 때 단지 이제 앞으로 이거를 여기서 살거나 뭐 사용할 때 아무 문제 없고 복 많이 주십시오라는 의도에서 지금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돼지머리 놓고 거기다가 고세를 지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것처럼 그런 식의 그 세상의 욕심을 대체하는 기독교적 방법을 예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예배는 이 집이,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있고 내가 그 하나님의 자녀이며 그래서 우리는 그 하나님의 통치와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그의 백성이요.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게 될 내가 몸을 담고 있을 이 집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다 라는 거를 고백하는 것. 그게 진정한 예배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의 삶을 뭐 직장이든 또 새로운 관계에서든 행하십시오. 먼저 스스로 하나님의 백성됨을 주변에 확실하게 알리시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주도하는 삶을 따라 거룩하게 구별된 삶을 구별된 백성답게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어야 됩니다. 자, 이런 일들은 특히 이제 뭐 가족으로 말한다면 그 가족의 가장이라고 할 수 있는 아버지가 이제 그걸 주도하는 거죠. 식구들을 모아놓고 또 주변 사람들을 초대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나와 이 가족은 하나님께 속한 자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백성임을 선포하는 그런 일들을 주도하라는 겁니다. 우리가 왜 결혼식이나 이런 것도 왜 하나님의 이름 앞에서 모입니까? 왜 많은 자들을 초대합니까? 바로 그겁니다. 우리가 도둑처럼 결혼해서 몰래 그냥 우리 마음대로 살겠다는 게 아니라 모든 사람을 모아놓고 내 우리가 시작하는 이 가정은 하나님이 부르신 하나님의 거룩하게 구별된 터라는 것을 모든 이들에게 선포하고, 그래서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답게 아주 새로운 삶을 살아가겠다라는 그런 고백인 거죠. 그저 그냥 뭐 좋은 일이 있으니까 먹고 마시고 놀고 즐기는 그런 일에만 사람을 초대하고 거기서 그냥 하나님의 뜻은 알지도 못한 채 부어라 마셔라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그분이 우리를 통치하신다고 하는 그 모든 것을 인식하고 깨닫게 하는 그런 예배를 만들고 그런 예배로 초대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 거룩한 만남이 있는 곳으로, 그게 바로 전도인 거죠. 그런 초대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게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처음 도착한 그 세겜 땅에서부터 이제 결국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단을 쌓고 예배드리고 항상 그 주님의 통치 아래 거하는 그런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세겜에 도착해서 이제 하나님의 백성된 제단을 쌓고 이제 주변을 돌아보니까 거기에는 이미 이제 가나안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는 거기서 좀 더 남쪽 밑으로 내려와서 베델 땅 그리고 아이 땅 이 사이에 있는 그 지역으로 옮겨서 보통 이제 그걸 베델이라고 부르게 되는데 바로 그곳에서 이제 정착이 시작이 됩니다. 그는 거기서도 물론 단을 쌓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죠. 스스로 자신이 가는 곳곳마다 나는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자다, 거룩하게 구별된 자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또 그런 고백과 그 선포를 미리 함으로 말미암아 이 세상의 문화나 그 시대의 그 종교나 그 땅의 그 어떤 그 이 살아가는 방법과 타협하지 않고 나는 하나님이 부르신 구별된 삶을 살겠다고 하는, 그러니까 이 세상과 타협하지 않고 믿음의 길만을 걷겠다고 하는 영적인 커밍아웃을 하는 거죠. 요즘에 무슨 커밍아웃 그러면 뭐 죄 짓는 거가 뭐 자랑이라고 그 뭐 동성애로 뭐 그 커밍아웃하고 말도 안 되는 짓들을 하고 앉았는데, 우리가 진정으로 커밍아웃 해야 될 것은 이 어두운 땅 속에 빛을 감추는 자가 아니라 빛을 드러내는 그런 커밍아웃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의 나이가 75세였는데 요즘 같으면 사실 어떤 나이입니까? 은퇴할 나이죠. 그러니까 70세, 80세가 되면 사실 어디론가 떠날 나이가 아니라 이제 고향의 한적한 곳에서 마지막을 준비할 그런 나이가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연세쯤 되면 어떻습니까? 인생의 많은 경험을 통해 자기의 주장, 자기의 고집이 확실해지죠. 자기의 생각에 이제 막 이 고집이 막 생깁니다. 그래서 웬만한 사람이 말해서는 그 말을 따라 뭐 이리저리 휘둘릴 그런 나이가 아니라는 거죠. 심지어 뭐 교회 안에서도 우리가 말씀을 들어도 어릴 때는 막 그 말씀대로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하지만 이제는 인생 살아보니 뭐 똑같더라 이래가면서 이제 어떡합니까? 자기 고집대로 사는 그런 일들이 생기는 그런 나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그 나이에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그 부르심을 듣고 어떻게 했습니까? 단번에 응답하고 나아갑니다. 어떻게 이런 순종이 가능했을까요?
아마도 이런 모습은요, 분명히 어떤 단순간에 생긴 어떤 객기 같은 게 아니라는 거죠. 그가 젊어서부터 늘 하나님의 이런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말씀을 들을 때 즉각 반응하는 삶을 살기 위해 노력해왔기 때문이라고 봅니다. 하나님을 전혀 알지도 못하고 관심도 없는데 하나님께서 강제적인 어떤 힘을 동원해서 전능한 힘을 동원해서 갑자기 뭐 우리를 택하고 어려운 일을 줘서 막 그렇게 막 이끌어내고 막 억지로 막 이렇게 끌고 가는 게 아닙니다. 사람은 인격적인 존재들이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도 우리 인간을 대할 때 그런 존재, 인격적으로 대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가치대로 살고자 하는 사람들과 어떻게 해요? 이야기, 대화를 통해 말씀하시고 이야기를 통해 일을 추진해 가시는 분이세요. 그러니까 누가 귀를 막고 불러도 쳐다보지도 않고 서로의 약속이 아니라 자기 고집대로 막 살아가려고 한다면 그런 사람하고는 그 누구도 대화할 수 없죠. 함께 동행할 수 없잖아요. 하나님도 똑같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과 인격적으로 관계를 맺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어떤 인격체가 하나님이 부르신 안타까운 호소와 그 부르심에 귀를 그냥 스스로 막아버리고 모른 척하고 무관심하고 관심을 전혀 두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런 사람하고 어떻게 대화하거나 동행할 수가 없는 거예요. 능력과 실력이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만든 인간의 삶의 방법이라는 거예요. 지금도 우리 자녀들을 키울 때 보십시오. 자녀들이 귀를 기울이고 부모가 말하는 것을 잘 이해하려고 하면 대화가 되지만 어느 순간 사춘기가 되고 자라가지고서 이제 귀 막아버리고 너는 떠돌아라 이렇게 되면 부모 자녀 관계인데도 이게 온전해지지가 않아요. 근데 아브라함은 어떻게 한 거예요? 그 말씀대로 순종하는 길을 걸은 거죠. 그러니까 위기의 순간에도 뭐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삶을 살 수 있는 거는 매일 세상의 문화와 세상의 삶의 방식에 심취해서 살다가 어느 순간 인생이 꼬이고 뭐가 꼬여서 뭐 그럴 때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뭐 하나님 말씀하시면 하나님 뜻대로 살겠습니다라고 한다고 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매일의 삶을 통해 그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이런 신뢰의 동행의 삶이 훈련되어 있지 않으면 하나님이 늘 말씀하셔도 듣지 못하거나 또는 그냥 자기 생각대로 그냥 사는 겁니다. 부모가 뭐라고 자녀에게 말을 해도 꼰대가 헛소리한다, 잔소리한다 이래가면서 그냥 넘겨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죠. 똑같은 거예요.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하나님과의 관계는 하나님께서 그에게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라고 하는 어떻게 보면 정말 굉장히 어려운 요구, 인생의 끝을 말하는 요구일 정도인데도 그렇게 할 수 있었다라는 건 뭐예요? 그런 깊은 관계가 있었기 때문에 충분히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신 거고 또 아브라함도 충분히 그렇게 따라가게 된 거죠.
물론 그가 충분히 하나님을 다 알고 있다, 이런 상태는 아니죠. 우리 어떻게 인간이 하나님의 모든 걸 알 수 있겠습니까? 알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가 하나님을 철저히 신뢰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해서 의심하지 않았고, 그는 음성을 들을 때 그대로 행하는 그런 자였다라는 거예요. 아브라함에게는 살아계시고 연로하신 아버지, 145세, 그렇게나 된 아버지가 계셨죠. 그런 모든 환경과 상황을 지금 뒤로하고 그가 하나님의 부름을 따라 인도하심을 따라 선뜻 나설 수 있다라는 것은 아브라함의 삶에서 적어도 내 인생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 음성을 듣게 될 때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이 말씀해 주신 그 인도하심을 따라 그 가치를 따라 살아가겠다는 결단이 있는 것이고, 그래서 그런 말씀의 가치를 따라 순종하는 그 삶의 태도가 아브라함에게 있었다라는 거죠. 믿음은 얼마나 그 하나님을 순식간에 그 기도의 힘으로 움직이느냐, 뭐 신앙의 실력, 기도의 실력 이런 문제가 아니고요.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가 말씀하시는 그대로 순종하며 살아내는 말씀의 가치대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태도의 문제가 믿음입니다. 그래서 그런 태도, 하루하루 닥치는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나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태도를 가졌던 아브라함의 평소의 삶이 이제 결국 그를 믿음의 모델, 믿음의 조상이 되게 했다라는 거죠. 뭔가 대단한 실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그냥 하나님을 믿었을 뿐입니다. 그래서 그 신뢰에서, 그런 신뢰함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열매들, 말씀의 가치대로 살아가는 열매들이 나온 거예요. 그게 바로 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이유라는 거죠. 자, 이런 사실들을 좀 잘 기억하셔서 우리가 각자가 처한 어떤 상황 환경 속에서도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정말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오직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말씀대로 나아갈 수 있는 거룩한 태도들을 준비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나는 정말 정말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는지 좀 되돌아보십시다. 그런 신실한 믿음이 있는지, 물론 부족할 수 있으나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 즉각적으로 순종하고 말씀이 들려온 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태도가 있는지 되돌아보십시다. 하나님께서 내게 무엇을 해주지 않아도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힘들고 고나고 어려운 지경 속에 있다고 해도 나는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그 하나님이 주신 말씀의 길을 따라 살고자 하는지 좀 깊이 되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교인들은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무엇인가 하나님이다라는 그 증거를 보여줘야 믿겠다라고 말하죠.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세가 아니라 항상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자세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내 어려움을 기적적으로 극복해 줘야 하나님이고, 내 상황과 환경을 좋게 만들어 줘야 하나님이고, 내가 기도하고 간구하는 모든 것을 즉각적으로 응답해야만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라는 걸 믿겠다고 하는 식, 그런 식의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는 거죠. 믿음이 아니라 사실 미신인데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 거죠. 물론 양심적으로 자기 자신도 뭔가 지극정성을 보여야 된다라는 그런 이 생각은 있어서, 그러니까 이 종교 생활이 결국 여러 가지 치성, 지극정성, 그러니까 절이나 산이나 뭐 종교적 장소 등에 가가지고서 막 신앙적으로 기원드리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탑돌이란다, 뭐 천배를 한다던가 뭐 이런 거 같은. 그러니까 교회 와서도 내가 신이신 하나님께 뭔가를 받으려면 그래도 이런 정성은 들여야지라는 그런 삶을 그래도 살아가는 걸 봐요. 그러니까 종교적 열정을 보이기 위해서 치성을 바치는 정성스럽고 신이 감동할 만한 뭐 기도를 드리거나 뭐 봉사를 하거나 어마어마한 헌금이나 또는 정성스러운 헌금을 하기도 합니다. 신이 뭔가를 해야 나도 믿겠다는 식, 나도 치성을 드리니 너도 뭔가를 주어야 한다는 그런 식. 그러니까 참 안타깝게도 우리네 교회 안에서 삶들 중에 이런 많은 이 신앙의 모습이 이런 결국은 미신이나 다를 바 없는 그런 신앙이, 그러니까 그런 것이 밑바탕에 깔려 있는 게 너무도 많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어떤 거래를 원하시는 게 아닙니다. 아버지와 자녀된 관계, 그래서 서로를 사랑하고 동행할 수 있는 신뢰의 관계를 원하시죠. 그래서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최고의 은혜는 바로 그런 하나님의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정수, 그러니까 믿음의 핵심, 믿음의 삶이 무엇인가를 제대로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생각하고 여러 가지 잘못된 것을 살아갈 때 진정한 믿음이 뭐냐라는 것을 바로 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죠. 하나님은 날 창조하셨고 이미 잘못된 길로 떨어져 버린 나를 부르셔서 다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으로 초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창조 때처럼 우리와 인격적 관계 속에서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여러 가지로 부족한 사람이었지만 하나님이 초대하시는 그 관계 가운데 나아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았을 뿐이죠. 그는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시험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삶을 살았던 겁니다. 그래서 그의 행적을 볼 때 우리는 아브라함이 가진 믿음의 실력이 아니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신뢰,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 믿음, 그 신뢰를 볼 수 있는 거죠.
아브라함의 행적을 우리가 살피면서 그런 믿음의 실제를 바르고 온전하게 알아서 바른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우리 믿음으로 나아가십시다. 여러분이 살아가고 있는 삶의 곳곳에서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길을 걷는 귀한 주의 빛과 소금된 거룩한 백성 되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선포하는 여러분이 곳곳에서 나는 빛입니다. 이 빛을 밝히는 거룩한 예배자단 그런 삶을 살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힘내십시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의 창조주, 나의 치료자, 나의 선한 목자 되심을 알고 나의 아버지 되신 그 사랑의 관계 가운데 나아가 주와 동행하는 건데, 나는 우리 하나님을 늘 우상처럼 대하면서 나를 창조하신 아버지와 거래하며 내가 원하는 것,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만을 얻어내려고 했던 삶을 회개합니다. 아브라함을 통해 보여주는 그 믿음의 실체를 바르게 보기 원합니다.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고 이 시대의 종교가 말하고 종교인들이 말하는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보여주시는 그 믿음의 진실을 바르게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실력을 보고 우리를 부르신 게 아니라 아버지 이시기에 나를 부르셔서 생명의 길에서 동행하기 원하시는 이 하나님의 마음을 잘 기억하며 나 또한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나님의 믿음의 백성답게 살아가는 내가 되길 원합니다. 이 한 주간도 이 하루도 내가 살아가는 곳곳에서 주님을 의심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자로서는 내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